여러분 안녕. 저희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 여기가 양주인데 제가 작은 이모네에 있다 보니까 이제 카페를 가는 날이 좀 많아졌어요. 오늘은 그 집 앞에서 굉장히 가깝지만 카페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흰색 건물 볼록 튀어나오는 거.
제? 저 주택 같은 거?
아니 이쪽. 바로 저기야.
이름이 뭔데?
뭔가 음, 어, 어 이응이 들어가면서 아카펠라?
어쨌든 가보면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어, 오늘 그래서 이렇게 인생샷을 또 여러 개 건지기 위해서 저희 이렇게 또 단골 손님이죠, 요즘. 네, 같이 이렇게 출연하게 됐어요. 저희 사촌 언니 첫째시고요. 나이는 스물...
어! 땀이 너무 날 뻔했다.
이유, 살해당할 뻔했네. 내려서 다시 한 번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인데 이렇게 날씨가 굉장히 좋죠? 여기서 사진을 <laughs> 한번 찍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빵이 이렇게 있어요.
통새우도 맛있을 거고 칠리도 맛있을 거고 아니면 <clears throat> 상큼한 거 하나랑 여기 옆에 보면 갈릭 소세지가 있어.
맛있겠다. 어. 헉, 괜찮다.
갈릭 소세지 이렇게 할까?
어, 좋다. 갈릭 소세지.
그다음에 여기 여기 그럼 원딸기?
아몬드 크로와상. 네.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단짠 단짠을 위해서 두 개를 사도록 할게요. 그거 찍어도 되는 거겠지?
얼그레이 크림 라떼도 맛있게 생겼어. 쿨 바닐라 빈 라떼?
어, 나는
얼그레이 크림 라떼가 그냥 차에 이렇게 밀크티처럼
커피도 들어가고요. 얼그레이 어.
티랑 아 얼그레이 크림이 들어가는 거구나. 아, 그럼 이게 바닐라빈 라떼처럼 단맛이 있는 거예요? 그럼 저는 얼그레이 크림 라떼.
난 바닐라빈.
네네네네. 네, 둘 다 아이스 할까? 응, 둘 다 아이스. 네.
여기가 이 층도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처음에 들어왔을 때도 이렇게 돌 이런 게 있어요. 약간 자연을 표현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돌을 갖다 놓으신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가 온돌이에요, 여러분. 여기가 앉는 곳이 전부 다 따뜻해. 완전. 응. 이제 이분의 사진을 찍어주도록 하도록 떠날게요. 안녕.
짜자잔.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먼저 해줄게요. 이게, 이게 지금 얼그레이 라떼를 시켰거든요. 저는 원래 커피를 먹을 때 일단 아메리카노도 못 먹고 캐러멜 마끼아또 이런 약간 단맛이 어, 돈, 돌고 우유가 많이 들어있는 걸 먹을 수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위쪽에 이만큼의 얼그레이 티 폼이 들어있어요.
맞아, 언니 커피 못 먹잖아.
사장님 말씀으로는 이걸 먹으면 약간 얼그레이 티의 향이 날 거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바닐라빈 라떼처럼 약간 달달한 맛이 날 거다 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제가
완전 맛있대요, 이게.
진짜 맛있어.
맛있어? 한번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일단 향부터가 얼그레이 냄새가 진짜 확 나요.
차 밀크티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밀크티 맛 플러스 부드러운 우유 거품 맛인데 거기에 커피 향이 살짝.
이거는 바닐라 빈 라떼예요. 그럼 바닐라 라떼랑 맛이 어느 점이 다른지 한번 먹어볼게요.
어, 젓다가 떨어질 것 같아. 그리고 상당히 인심이 좋아요. 고봉으로 주십니다.
이거는 바닐라, 어? 일단은 여기 커피가 일단 맛있는 것 같아요. 바닐라 라, 라떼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그치? 보통 기본 바닐라 라떼랑 되게 많이 비슷한 편? 그래서 이거는 바닐라 빈이,
근데 왜 초코 향이 나지? 좀 초코 같은 향이 나요.
음, 이게 바닐라 빈 때문에 그런가?
그지? 좀 뭔가
약간 진짜 영 점 일 초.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아, 사실 난 바닐라 라떼요 하는 그런 느낌.
어쨌든 얘도 맛있고, 그리고 일단 저희가 이렇게 이 친구랑,
여기에 보면
이게 뭐였지? 이름이?
갈릭 버터 소세지 크로와상, 딸기 생크림 크로와상
딸기 생크림 크로와상? 이거 얼마야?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
<laughs> 맞아, 딱 기억났어. 나도 갑자기 기억났어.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일단 둘 다 먹어볼게요, 한번.
일단은 저는 평화로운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제가 굉장히 깨끗하게 먹지 못하기 때문에 정확히 접시를 일 인 일 접시를 사용하는 걸로 어, 그렇게 아름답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 근데 중요한 게 이게 <laughs> 아름답게 먹을 순 없어요. 혹시 이 풀 아세요? 이거? 이거 혹시 드시는 분? 이거, 이거 안 먹지 않나? 이거 먹니 너?
뭔, 뭔데? 무슨 냄새인데?
빵에 데코 받아서 놔줘야 하는 것인가 빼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나는 고민이 상당히 많거든? 근데 나는 아직까지는 평점이 나는 로슈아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아.
어, 나도 그렇게 느껴. 근데 로시아는 커피가 그렇게 맛이 좋지 않지 않았어?
어, 로슈아는 생각보다 커피가 그러니까 저희 입맛이 아닌 거예요. 거기 커피가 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희 그 개인 취향, 개인 취향인데 저희 개인 취향으로서는 로슈아보다는 여기가 나아요.
로슈아하고 여기하고 차로 이동하시면 일, 이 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되게 가까워요. 가까워.
둘 다 약간 즐겨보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은 뭐 거기 갔다 여기 왔다 뭐 왔다 갔다 뭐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나눠, 이렇게 언니가 나눠줬어요. 하나하나.
전 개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너는 단짠으로 가는구나. 저는 짠단으로, 짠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너무 맛있잖아. 일단 여기에 이 딸기 생크림에는 생크림 자체에 약간 크림치즈 맛이 되게 강하게 나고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달진 않은데 단 편인데 엄청 달진 않아요.
중요한 거 뭔 줄 알아? 한 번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절대 빨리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그리고 딸기도 진짜 맛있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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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먹을게요.
나는 확실히 알아. 마늘빵 치즈 소세지.
근데 마늘빵 자체에 원래 약간 단맛 있는 거 아시죠? 그 마늘빵, 약간 단맛이 있는 마늘빵. 이거, 이거로 이미 단짠단짠이 되는데?
그러게.
음, 치즈랑 소시지가 너무 짜서 짜긴 해. 진짜 맛있다. 어디 갔나 싶죠? 이제 조만간 출발을 할 거예요. 차에 타서 끝인사를 맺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어, 차 안에서 설명을 해드린다 그래서 켰는데 지금 제 얼굴이 얼굴밖에 안 보이죠? 어, 지금 굉장히 깜깜해졌어요. 저희가 지금 또 어디를 막 가고 있어가지고 벌써 저녁이 됐는데 일단 오늘 카페 브이로그 굉장히 짧았지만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서 한번 찍어봤고요. 음, 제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아셨죠? 알림 설정 하셔야지 제 영상 알림 뜰 때마다 보시잖아요. 맞으시죠? 그러니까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집착하게 하지 마.
집착하게 하지 마시라고요.
집착하게 하지 마.
아셨죠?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어.
그럼 구독이랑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